성입니다. 성. 설봉산. 지금 일곱 시 이십 분. 새소리가 아름다워요. 저녁 일곱 시 이십 분이에요. 밤에 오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천 시내가 한눈에 보이고 저 호수공원 저 한 바퀴 돌아도 상당히 운동하기 좋은 코스. 저 거의 매일 걸어요. 야, 좋네요. 아. 설봉산 정상이 눈앞에 있네요. 아, 정상 왔습니다. 야, 올라가다 보니까 벚꽃이 떨어져서 꽃길이고 너무 좋습니다. 아, 정상을 가는데 야자 매트를 깔아놔서 아, 완전 비단길. 우리 온다고 비단길 깔아놨네. 너무 좋네요. 야, 우리나라 최고의 산 설봉산. 가을에도 좋겠어요. 단풍나무, 흙길.
맨발로 걷는 사람도 드문드문 있네요. 땅이 좋으니까. 올라갔네.